22번 정답은 3번이었는데 이거 틀린 사람 몇 번 했어요? 4번? 5번? 몇 번 했나요? 23번 문제.
23번이요.
네.
4번이요.
4번? 또. 또 이거 뭐 했어? 틀린 사람?
3번.
답이 3번이야.
네?
4번 아니야?
5번 했다는 거 아니야, 어제? 5번 물어보잖아.
아닌데 3번.
답이 3번이라니까? 그럼 맞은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아이 진짜. 자, 4번은 이게 지문에 있는데 아마 그냥 놓쳤을 거예요. 여기 중간쯤에 보면 중량 밑에 시를 짓고 노래하여 기리기만 위한 것인가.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뛰어난 풍경을 소재로 해서 사람들이 시를 짓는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어가지고 이게 23번에 4번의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3번이 틀렸던 이유는 여기 중량 밑에 보면 뭐 하우시의 도끼뿔, 그 다음에 뭐 영장이 신묘하고 이 영장이 신묘하여 이 돌을 다듬는다고 이같이 고들소냐 라고 하면서 영장 각주뜻 보면 뭐 영험한 장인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표현을 보면 여기 있는 이 총석이라는 그 돌의 생김새가 엄청 신기하고 예쁘고 멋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한 표현인데 이 부분을 보고 천상계랑 지상계가 협력해서 얘를 만들었다라고 보기에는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3번이 지금 틀린 이유는 여기가 틀렸죠. 협력해서 만든 결과물이 아니다. 그리고 5번은 어제 내가 얘기했듯이 B가 가장 뛰어나다 라는 이 부분이 정자에 대한 얘기인 줄 알고 헷갈렸던 애들이 있다는 거 정도였어요. 또 22번부터 27번 중에 헷갈리는 문제 있었어?
7번.
27번? 1번 선지. 천하의 두 총석은 응당 다시 없을 것이다 라는 건 이 총석이 너무 아름다워서 다시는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없을 거야 라는 얘기니까 이거 감탄이라고 볼 수가 있고, 2번. 특히 2번을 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우리 보기 밑에 보면요. 가에 목민관으로서의 역할을 떠올린다라는 말이 나와요. 목민관이 뭐예요?
벼슬.
벼슬 맞아. 근데 이거는 이제 백성을 위한 관리자 이런 의미거든요.
벼슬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어쨌든 나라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는 얘기겠죠. 자, 지문에 어디 있냐면요. 밑에, 맨 밑에 한번 볼까요? 계획이걸 하온 이 같은 이가 있다면 천리를 멀다 말고 결단코 찾으리라. 애들이 이 계획이걸이 인걸이라는 이 각주를 좀 놓쳤던 것 같아. 인걸이 뭐예요?
인재.
인재잖아. 인재가 왜 필요하겠어? 나라를 위해 필요한 거겠지. 그래서 이 부분에 이 보기에서 말하는 목민관으로서의 역할이 있다고 본 거죠. 그래서 2번을 맞다고 본 거예요. 놓친 거죠, 그냥. 그 다음에 우리가 나를 뭐 공부할 건 아닌데 이거 1수만 봐도 주제가 뭔 것 같아?
자연친화.
그냥 자연친화잖아요. 참고로 중장에는 신월은 초승달 이런 뜻이에요. 별 얘기가 없는데 3번 선지가 지금 정답이었던 이유는 이 공간의 화자가 다른 사람이랑 같이 놀고 있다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울리면서 놀고 있다. 이게 정답이 된 거지. 그 다음에 4번 달에 논들 어떠하리. 자신이 머무는 곳에서 바라볼 수 있는 자연물. 그게 달이겠죠. 걔랑 논다고 하니까 친근감이고. 처녀 하나가 나를 무척 생각하는 일, 그 영어를 잘하는 총명한 4년생 금이 라면서 자신이 알게 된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여기 밑에 보면요. 이거에 대해서 동상리에서 나는 것을 내가 생각한다 라는 건 이거에 대해서 자기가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5번 맞다고 볼 수 있겠죠. 자, 혹시 여기까지 또 고전시가에서 어려웠던 문제 있어? 없으면 뒤로 현대시 넘어갈게요. 현대시는 한번 같이 볼게. 일단 제목이 장수산이니까 장수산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죠. 근데 보기를 보면 대충 주제를 줬어요. 그래서 이거에 맞게 그냥 접근하면 됐던 거지. 시에서 조용하고 잠잠한 상태인 고요를 형상화하는 방식은 다양한데 고요한 상태를 직접 드러낼 수도 있지만 오히려 다른 소리를 활용하여 고요를 부각하는 효과도 있다. 또한 고요에 어울리는 다양한 소재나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고요를 드러내기도 한다. 이를 통해 고요는 시에서 시적 분위기를 드러낼 뿐만 아니라 화자의 내면 세계를 암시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뭔가 조용한 것과 관련돼서 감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작품. 벌목정정. 각주 볼게. 벌목정정 봤더니 나무가 베어질 때 나는 쩡쩡하고 큰 소리라고 나와 있죠? 그럼 이거 의성어네요. 그럼 얘가 보기에 따르면 고요함을 부각하는 소리겠죠? 아름드리 큰 소리 베어짐직도 하이. 이게 또 어려웠던 게 모모 임직도 하이. 이게 해석이 잘 안 된 거예요. 이게 고어고 모모 일만도 하다.
이런 의미예요. 뭐뭐일만도 하다. 아름드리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한아름이라는 표현을 보통 쓰잖아. 그러니까 내 팔로 뻗었을 때 안기는 정도? 근데 내 한아름만큼의 소나무는 굵기가 엄청 굵은 소나무겠죠? 그냥 큰 소나무 요 정도로 그냥 이해해주면 되고, 벌목정정하는 소리가 이렇게 큰 걸 보니 엄청 큰 소나무가 베어지는 것 같다. 이런 얘기. 그래서 골짜기가 울어서 메아리 소리가 쩌르렁 돌아올 만도 하다. 다람쥐도 좇지 않고 멧새도 울지 않아 깊은 산 고요가 차라리 뼈를 저리운다. 라는 건 그만큼 장수산 안에가 너무 고요해서 뼈가 저리는 느낌이다. 요 정도죠. 눈과 밤이 종이보담 희고녀. 자, 고녀는 이 당시에 뭐뭐하구나라는 감탄형 종별어미예요. 그래서 장수산 안에 있는 그 눈이 하얗다라는 걸 또 색채 이미지를 사용해서 보여주는 거고, 달도 보름을 기다려 흰 뜻은, 즉 달이 하얀 뜻은 이 한밤 내가 이 골을 걸음이리 한다? 해석이 잘 안 되죠. 여기서 밤에 달이 이렇게 하얀 건 내가 한밤중에 이 골짜기를 걷게 하려는 것인가? 이런 의미예요. 근데 완벽하게 이해를 해서 푸는 문제는 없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고요. 그 다음 뒤에가 조금 어려웠던 친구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웃절중이 6판에 6번 지고 웃고 올라간 뒤에 조찰이 늙은 사나이에 남긴 냄새를 줍는다? 이게 무슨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게 그 28번 문제에 보면 세속적 욕심에서 벗어난 인물의 모습을 암시한다라고 나와 있고 그게 맞는 선지였거든요. 이걸 어떻게 봐야 세속적 욕망에서 벗어난 거라고 할 수 있어?
웃고 올라가서.
그렇죠. 웃고 올라가서 그래요. 자, 웃절중이라는 건 위에 있는 절에 사는 스님이 6판 내기를 했는데 6판 다 진 거야. 근데 우리 같으면 그런 상황에서 짜증 나죠? 근데 짜증 안 내. 그냥 웃으면서 가. 그리고 내가 그 사나이, 여기서 말하는 웃절중이겠죠? 냄새를 줍고 싶다라는 건 그 사람의 삶의 태도를 본받고 싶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냄새를 맡고 싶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좇고 싶다 이런 거였지. 시름은 바람도 일지 않는 고요에 심히 흔들린다. 자, 시름은 보통 근심이니까 안 좋은 거고, 내가 지금 흔들린다라는 표현은 이 화자가 장수산에서 내적인 갈등을 겪고 있다라는 것과 연결을 할 수가 있죠. 오, 견디련다. 근데 이게 중요하죠. 이 장수산 안에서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나는 견디겠대. 차고 오려니 슬픔도 꿈도 없이 장수산 속에서 겨울 한밤 내. 그래서 이 시는 좀 말이 많이 어렵긴 했는데 주제가 결국 장수산에서 자신의 내적인 시름을 극복하는 내용의 시예요. 그나마 지금 나온 걸 다행이라고 어제 여기라고 했지. 1번 이 정답인 이유는 아름다리 큰 소리 베어짐직도 하이는 그냥 그만큼 소리가 크다는 거예요. 베어지는 소리가. 그래서 이 부분 가지고 인간에게 아낌없이 내어주는 자연의 속성을 드러내는 건 아니죠. 희생 관련 없고요. 2번. 다람쥐도 없고 멧새도 울지 않는다라는 건 그만큼 동물들도 조용하다는 얘기고, 3번 아까 얘기했듯이 졌음에도 웃기 때문에 여기서 세속적 욕망에서 벗어났다고 볼 수 있고, 아 근데 내가 앞단에서 보니까 6판 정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세속적인 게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친구도 있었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3번이 당연히 틀렸다고 생각했다는 거야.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래요? 왜냐면 내가 그 질문에 적절한 대답을 해주지 못했어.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하는 게 좋을까? 6번 한다는 것 자체가 세속적인 거 아니냐? 어때요? 6번 하는 것 자체 세속적인 게 아니냐? 너희가 만약에 나였으면 뭐라고 대답해 줄 것 같아?
조용하라.
어?
조용하라.
아, 조용하라고 한다고? 아, 빨리 생각해봐. 왜냐면 내가 그 질문을 듣고 진짜 당황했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라는 걸 아예 선택지에 두지도 않았어. 어때요? 뭐라고 대답해 줄 거야?
네.
현준아.
굳이 세속적이라고 볼 필요도 없는 것 같은데.
뭐를?
여섯 여섯 번 할 수도 있죠.
6번 한다는 것 자체가? 6번 할 수도 있다. 근데 이제 그걸 질문한 친구는 그거지. 6번이나 한다는 건 집착이다. 그럼 그게 세속적인 욕심 아니냐? 아, 그럼 어떻게 대답을 해줘야 될까? 어떻게 생각해?
근데 뭘 했는지가 그냥 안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 걸고 뭐 노름을 한 것도 아닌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저는 중이 늙은 어떤 다른 사나이의 맹세를 줍는 줄 알았어요. 지고 올라가는.
아, 스님이 다른 사나이를 따라가는 줄 알았다? 그쵸? 이거는 그렇게 생각할 여지도 있어요. 근데 저 늙은 사나이는 저 우절 중을 말하는 거라서 내가 그 사람을 따라간다는 의미여갖고 해석이 어렵긴 하죠. 그래서 아무튼 그런 견해도 있기는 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까지 보지 않고 이 웃고 올라간 행동에 지금 포인트를 맞춘 거야. 문제도 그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 4번. 바람도 일지 않은 장수산에서 나는 흔들려. 내가 흔들리다는 건 내적 고뇌와 관련이 있는 거고, 견디겠다라는 건 내가 지향하는 삶의 태도가 맞죠. 그래서 아마 이 문제가 제일 어려웠을 것 같고 28번. 그 다음에 은근히 29번을 틀린 사람들도 있어요. 자, 지금 A를 보면요. 초록으로 쓸어놓은 마당을 낳은 고요는 새암가에 뭉실뭉실 수국송이로 부푼대요. 뭐가 부풀어?
고요.
고요가 부풀어 오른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거는 수국송이가 고요를 비유한 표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마당가에 초록이 가득하다는 건 뭐 봄이나 여름 이럴 때 말할 거고, 여기서 새암가라는 건 그냥 샘이에요. 샘. 옹달샘 할 때 샘. 날아갈 것 같은 감나무를 누르고 앉은 동박새가 딱 한 번 울어서 넓히는 고요의 면적. 자, 새가 한 번 울었대. 그렇다는 건 그렇게 많이 우는 게 아니잖아요. 고요하다는 얘기고. 감잎들은 있는 정 없는 정을 죄다 뱉어내고 있다. 작년에 담가준 송순주라는 술을 한 잔에 생각나는 건 이런 정오, 멸치국수를 말아 소반에 내놓던 어머니의 고요, 윤기나게 닦은 마루에 꼿꼿이 앉아들던 아버지의 고요. 그럼 이거 회상하는 거네. 과거의 고요함과 관련된 걸 떠올리고 있고, 초록의 굴림이 더해지는 마당, 담장에 덩굴장미가 내쏘는 향기가 고요의 심장을 붉은 진동으로 물들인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붉은 진동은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장미.
그렇지. 담장에 있는 그 장미가 붉은 진동을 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 봤을 때 29번 잠깐만 가볼게요. 1번은 틀렸어요. 어디가 틀렸다고 볼 수 있어?
새암이 비유된.
그렇죠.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게 고요를 수국송이의 모습에 비유한 거고, 그리고 고요를 생명력을 낳는 존재로 인식한 거죠. 새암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거에서 아, 주술 관계도 좀 확인을 할 필요가 있구나 라는 거. 그 다음에 2번. A에서 초록이 나왔는데 B에서 초록이 더해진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다는 건 점점 확산한다 라는 거고, 덩굴장미의 그 붉은 색채와 어울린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이 2번이었던 거고, 3번 군림하는 존재라고 나와 있긴 했어요. 근데 뒤에 얘가 장미를 방해하지는 않아요. 4번. 네, 밑에 C까지 갈게요. 아무것도 새어나가게 하지 않을 것 같은 고요가 초록바람에 반짝반짝 누설해 놓은 5월. 그러면 지금 누설을 누가 한 거야?
고요.
고요가 누설을 했다는 거야. 뭐에 대해서? 누구에게? 누구에게 누설을 했다는 거예요? 고요가 초록바람에게
응.
음.
5월에 대해 누설했다는 뜻이잖아, 이게. 그치? 그러니까 어쨌든 그 누설의 주체가 고요야. 근데 4번 선지 봐봐. 5번 선지. 5월이 누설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보여요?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은근히 5번 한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것도 역시 주어를 잘못 찾은 거지.
아, 쌤.
어?
근데 그럼 이거 5월에 날까지 끊어야 돼요?
아, 여기까지 끝나야 되냐고?
네.
이게 날비린내란 뜻은 아닐 거 아니야.
그럼 붙여야 되잖아요. 아닌가?
뭐 행간걸침이겠죠 뭐.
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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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은 5월에 근데 5월에까지 하면 약간 이상하지 않아요?
그렇게 따지면. 논 5월에? 그치. 여기까지 하는 게 더 자연스럽지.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그냥 내렸나 보네.
아,
이거 왜 5번 틀렸는지 알겠어? 5월이 누설한 건 아니고. 그리고 여기서 누설한다고 했는데 감춰줬다고 하면 안 되죠. 그것도 말이 안 되죠. 그죠? 그 다음에 30번의 답이 5번이었는데 이것도 좀 많이 틀렸어. 가가 어려워서 그랬던 거겠죠. 눈과 밤이 종이보다 희다라는 건 희다라는 색채 이미지를 사용해서 고요한 이미지를 부각했다고 볼 수 있고, 그 다음 3번 메아리 쩌르렁은 결국에 큰 소리를 활용해서 오히려 장수산이 고요하다라는 걸 보여줬고, 그리고 고요가 차라리 뼈를 저린다. 뼈가 저리는 느낌은 우리가 보통 촉각적인 감각으로 아는 거잖아. 저릿저릿해 라고도 하죠. 그래서 요 앞에 맞다고 보는 거고, 지금 4번이 정답인 이유가 뭘까요? 아, 5번이 정답인 이유가 뭘까요? 이거 맞은 사람. 생각보다 많이 맞았네? 왜 5번 했어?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보면 되잖아. 왜 5번이 틀렸을까? 현준아, 왜 5번 했어?
뭔가 이게 외부가 고요하고 내부는 내적 갈등.
아, 완전 정확해. 여기가 틀린 거야. 여기는 장수산이 고요하고 내 내면은 흔들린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내면이 고요하다고 하면 안 돼. 근데 이제 많은 애들이 내면의 고요 이 부분을 엄청 놓친 거야. 읽다가. 왜겠어? 가 읽었을 때 이제 내용이 이해가 잘 안 가니까 당황해서 문제가 잘 안 들어왔겠죠. 내용 파악이 잘 안 됐고. 그래서 이제 5번이 틀린 거였고. 그 다음에 나 작품. 뭐 어머니와 아버지는 결국에 과거 시절의 고요와 어울리는 이미지였죠. 그 다음에 3번에 동박새가 우는 거. 이것도 청각적 심상을 사용해서 그만큼 고요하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고요. 그 다음 삼배올. 이거 눈에 보는 대상이잖아. 삼배니까. 시각적 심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나머지는 맞고. 자, 그리고 고전소설은 안 할 건데 혹시 문제 중에서 자기 틀린 문제 있는지 확인해 볼래요? 기억나는 거.